그거 알아? 애브비는 2013년에 애보트에서 분사돼 나온 글로벌 바이오 제약회사야. 대표적인 블록버스터 약 휴미라로 유명하지. 휴미라는 류머티즘 관절염, 크론병, 건선 등 자가면역 질환 치료에 쓰이는 약인데 한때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약이었어. 이 회사는 면역학, 종양학, 신경과학, 바이러스학 분야에서 다양한 신약을 개발 중이야. 최근에는 휴미라의 특허 만료로 인한 수익 감소를 보완하기 위해 스카이리치나 린보크 같은 후속 제품에 집중하고 있고 2020년에는 엘러간을 인수하면서 미용 및 신경치료 분야도 확장했지. 1. 제품 경쟁력. 애브비의 핵심은 강력한 의약 포트폴리오야. 휴미라 이후에도 스카이리치, 린보크가 빠르게 성장 중이고 보톡스도 엘러간 인수를 통해 확보했어. 특히 자가면역과 종양치료제 부문에서 탄탄한 임상 데이터와 승인 경험이 있어서 신뢰가 높지. 하지만 휴미라 의존도가 높았던 만큼 특허 만료 이후에도 빠르게 파이프라인을 다변화하는 게 관건이야. 2. 재무 안정성. 애브비는 고배당주로도 유명해. 꾸준히 배당을 늘려왔고 배당 수익률도 3에서 4% 수준으로 높은 편이야. 매출과 영업이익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데 특히 엘러간 인수 이후로 부채가 많아졌지만 현금 흐름이 좋아서 부채 상환 능력도 괜찮은 편이야. 연구개발에도 연간 수십억 달러씩 투자하면서 미래 성장을 준비 중이지. 3. 시장 포지션과 전망. 글로벌 제약시장에서는 top tier 제약사로 손꼽혀. 특히 면역질환 치료제와 항암제 시장에서 존재감이 크고 스카이리치와 린보크의 성장세도 계속되고 있어. 다만 특허 경쟁이 치열하고 규제 리스크도 있어서 신약 성공 여부에 따라 주가가 민감하게 움직이는 편이야. 헬스케어 산업이 고령화 수혜를 받는다는 점에서 장기적으로 긍정적이야. 4. ESG 및 기타 요소. 애브비는 ESG 평가에서도 비교적 좋은 점수를 받고 있어. 특히 접근성 높은 의약품 공급이나 환자 중심 전략을 강조하고 있고 윤리경영과 연구개발에서의 투명성 확보 노력도 이어가고 있어. 제약사답게 사회적 책임이 중요한 업종인데 그런 면에서 이미지 관리에 신경 쓰고 있다는 느낌이야. 한줄평. 애브비는 과거의 영광에만 기대지 않고 미래 신약과 새로운 분야 확장을 통해 꾸준히 성장 중인 탄탄한 배당 바이오 기업이야.